전 정권과 지방정부에서 수도권 일극체제 대응을 위해 적극 추진돼온 부울경 메가시티가 위태로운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김두겸 울산시장과 박완수 경남지사가 부산 쏠림 현상을 우려하며 속도 조절 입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방 권력에 따라 급변하는 정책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영환 기자입니다.
부울경 메가시티는 수도권 일극체제 대응을 위해 지자체들이 스스로 마련한 생존 방안입니다. 지난해 칠월 합동추진단이 출범해 울산 전시컨벤션센터에 사무실을 마련했고 내년 일월 사무 개시를 위한 준비에 한창입니다. 하지만 지방선거 이후 단체장이 바뀌면서 메가시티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시장직 인수위는 부울경 메가시티로 부산은 신공항, 경남은 신항만 수혜를 얻었지만 울산은 챙긴 것이 없다며 지역의 수혜를 찾기 위해 시기 조절이 필요한 사업으로 분류했습니다. 김두겸 울산시장도 부산으로의 자금 유출, 이른바 빨대 현상을 우려하며 여러 차례 부정적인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금 역외 유출이 뻔합니다.
네네.
단돈 일원에도 울산이 안 뺏겨야 되고 돈을 경제적으로 우리가 이익을 취득을 해야 되는데 울산이 큰 도움이 안 된다.
네.
여기에 경주와 포항 등 신라권을 포함시켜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면서 메가시티의
그런데 이 정당의 색깔이 단독한 제 마음을 외면하더라고요. 그런 것이
한 달 정도 업무 챙기는 기간이 있는데.
대폭적인 손질을 예고했습니다.
이 메가시티를 하되 신라권도 좀 여야 된다. 경주 포함을 해가 여야 울산이 중심되고 울산이 이익이 창출될 것이다.
네.
경남도 박완수 경남지사의 실익을 파악하라는 주문에 따라 경남연구원이 연구에 착수하면서 결과가 나오기까지 지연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당초 이달 말쯤 청사의 위치를 논의할 사무소 추진위원회를 구성할 계획이었지만 진척이 없고 특별연합 의회 구성도 제자리 걸음입니다. 시민단체는 미뤄서는 안 되는 과제라며 적극적인 추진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약간 좀 울산에게 불리한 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뭐 해오름 동맹이라든지 같은 소규모 방식으로는 이 문제 좀 대처할 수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고요.
부울경 메가시티는 세 지역 산하 연구원들의 공동 연구를 통해 나온 정책으로 지역당 일억 원씩 삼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전면 재검토가 현실화될 경우 연구용역 예산과 행정력을 낭비했다는 지적을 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제이씨엔 뉴스 김영환입니다.